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클래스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전에 플라워 클래스를 찾느라 이리저리 돌아다닌 적 있지 않으셨나요? 그 많은 곳들 중에서 진짜 좋고 멋진 곳을 찾기가 얼마나 어려웠던지 저도 정말 공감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플라워 클래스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바로 그곳, 부평 더뮤즈 플라워를 소개합니다. 자, 이제 왜 더뮤즈 플라워가 특별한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더뮤즈 플라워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꽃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어떤 꽃을 원하시든 어떤 디자인을 생각하시든 여기에서 다 배울 수 있어요. 상상 그 이상의 퀄리티를 구현합니다. 더군다나 여긴 그냥 꽃다발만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플라워 클래스에서는 여러분이 어떤 특별한 날에 딱 맞는 플라워 어레인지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혼식, 생일, 기념일, 뭐든지 오케이. 직접 손으로 만든 특별한 꽃다발, 생각만 해도 환상적이지 않나요? 이제 다른 평범한 플라워 클래스들과 다른 점은 뭐냐고요? 더뮤즈 플라워에서는 단순히 꽃을 다루는 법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창의력과 감성까지 녹여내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꽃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수강생 한 분 한 분에게 맞춤형 레슨을 제공해서 여러분만의 스타일에 맞춘 플라워 아트를 완성할 수 있어요. 최고지 않나요? 그렇지만 여러분 알다시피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더뮤즈 플라워 클래스는 수강생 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서둘러야 해요. 이런 기회를 놓치는 건 아까운 일이죠. 자, 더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 지금 부평 더뮤즈 플라워에서 플라워 클래스를 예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화사하게, 더욱 특별하게 변할 거예요. 지금 당장 예약하세요. 삼십이 오백십구 육천육백팔십오.